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유닛 구 천일문 기본이죠. 네, 천일문 기본의 유닛 구 명사절 주어 유닛 십까지 같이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명사절 주어라고 써 있는데요. 명사절이 뭔지부터 좀 공부할게요. 진짜 중요해요. 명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중간중간에 조금씩 얘기하기는 했지만 기본적 개념을 알아두셔야 될 게 어떤 접속사라든지 혹은 의문사, 네, 얘네들이 뒤에 있는 절, 주어, 동사 혹은 동사 이렇게 절을 묶어서 하나의 품사, 하나의 명사가 되겠죠. 여기서는 명사절이니까 하나의 명사를 나타내는 것, 이것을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that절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whether절, when절, when 같은 의문사절 이렇게 묶여서 하나의 명사가 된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that이 붙거나 when 같은 접속사가 붙었을 때 해석되는 방식이 되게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딱 하나로만 해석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앞으로 계속 배울 거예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배우게 될 텐데 일단 오늘은 명사절에 대해서만 좀 집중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that절이에요. That절은 이렇게 묶으세요. 이렇게 묶고 얘가 하나의 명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that절은 해석 어떻게 하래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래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은. 그래서 we are curious about others. 이거 그냥 문장이잖아요. that이 없으면 그냥 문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that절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그냥 문장이에요. 완벽한 문장. 예, 문장에서 이 that이 묶어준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묶어줘서 뭐뭐 한다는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we are curious about others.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궁금해 한다는 것은, 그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궁금해 한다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예, 그것은 natural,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알겠죠? 예, 그 다음 whether. Whether는 무슨 뜻이죠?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죠. 그래서 묶어보면 whether you will succeed or not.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 당신이 성공을 할지 못할지는 이렇게 depends on your will. 자, will 알아두세요. 명사로 쓰이면 의지란 뜻입니다. 의지. 이렇게 당신의 의지에 달려있다. Depend는 우리가 지난번에도 공부했지만 뭐뭇에 달려있다. 물론 의존하다란 뜻으로도 쓰이지만 그것보다 뭐뭇에 달려있다, 뭐뭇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많다고 했어요. 알겠죠? 알아두시고.
자, 그런데 이렇게 that절이나 whether절 같이 명사절이 주어가 될 때는 주어가 길어진단 말이에요. 명사절 자체가 주어니까. 그래서 주어가 길면 우리 앞에서 배웠죠. 어떻게 한다고요? 가주어를 앞에다 써주고 긴 주어를 뒤, 뒤에다 갖다 보내버리죠. 그래서 문장이 이렇게 It is natural that we are curious about others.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알겠죠? 자, 다음. 자, 주어 표시해 보세요. 명사절 주어 어디까지죠? When부터 여기까지죠. 쌤, 근데 어떻게 거기까지인 줄 알 수 있죠? 이렇게 궁금해하는 학생들 있죠? 여러분들 중에서 분명 있을 거예요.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접속사, 지금 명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나 의문사가 어떤 문장을 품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품고 있는 거라고 했죠. 품고 있는 건데 그 접속사 안에는요, 반드시 동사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반드시 무조건. 예, 그래서 도, 두 번째 동사 기억하세요. 두 번째 동사. 자, 이 앞에서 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접속사가 생기고 난 다음부터 두 번째 동사. 첫 번째 동사는 여기 있죠. 두 번째 동사는 여기 있는 거죠. 이해가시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물론 예외도 있어요. 항상 예외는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렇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네안데르탈인들은요, went extinct예요. 자, 이것도 go 뒤 앞에서 공부했죠. go 플러스 형용사가 되면 가다란 뜻이 아니라 뭐뭐시 되다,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한다고 했어요. 그다음 extinct는 무슨 뜻이죠? 이거는 멸종한이라는 뜻이죠. 그럼 go extinct 무슨 뜻입니까? 멸종해 가다? 아니, 그런 게 아니라고요. 예, go는 가다란 뜻도 있지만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 하게 되다, 즉 멸종이 되다라는 뜻이죠. 오케이? 그래서 언제, 이건 명사절로 쓰이면 when이 언제로 해석해야 돼요. 언제 네안데르탈인들이 멸종했는지는 is discussed in this academic journal. 이 academic 저널에서, 저널은 음, 잡지 잡지라기보다는 음, 기사, 책, 그냥 책으로 생각해서 상관없어요. 이 academic 저널이라고 하는 것은 학술지, 아, 합치면 학술지. 예, 그렇게 갑시다. 학술지. 오케이? 이 학술지에서 논의된다. 수동태죠. 논의된다. 됐나요? 그다음 여기는 어떻게 되죠? 여기서부터 첫 번째 동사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Where you come from, 당신이 어디에서 왔는지는 이거죠. 왔는지는 less important, 덜 중요하다. Than where you are going. 자, 이것도 명사절이죠. 당신이 어디로 가는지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당신이 어디로 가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이해가죠? 자, 그다음 How you control and use your imagination 이렇게 되겠죠. 자, 요 요번에는 세 번째 동사에서 끊었어요. 왜 그러죠? 여기는 and가 있기 때문에 동사가 하나 더 나온 거죠. 여기 명사절에. 오케이? 그래서 세 번째 동사가 나왔고 어떻게 당신이 통제하는가? How는 어떻게죠? 어떻게 당신이 통제하는가? 그리고 당신의 상상력을 어떻게 통제하고 사용하는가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주어. Affect the quality of your life. 당신의 삶의 품질, 품질이 아니라 질이 되겠죠. 당신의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친다가 되는 거죠. 알겠죠? 그 앞에서도 공부했지만 명사구나 명사절 주어가 나올 때는 반드시 단수 취급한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렇죠? 단수 취급이라서 동사가 다 단수예요. 지금 보시면. 됐죠? 자, 그 다음 팔십오 번. 이거는 전치사 구니까 묶으시고요. In making a proposal. In 다음에 ing가 나왔죠. In ing는요, 뭐뭐 할 때 혹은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make a proposal은요, 제안을 하다라는 얘기예요. 즉, 제안을 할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제안을 할 때 why you want to achieve your purpose 이게 주어죠. 왜 당신이, 이거는 명사절은 왜로 해석하는 거예요. 왜 당신이 어떤 당신의 목표를 성취하기를 원하는가가, 오케이? 왜 당신이 당신의 목표를 성취하기를 원하는가가 should be clear and logical. clear는 명확해야 되고 logical은 논리적이어야 한다라는 뜻이죠. 오케이? 제안서를 만들 때, 제안을 할 때, 어, 왜 나의 내가 이 목표를 성취하고 싶은가가 되게 명료해야 되고 당연히 논리적이어야만 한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기후가 영작 한번 해보죠. 기후가 어떻게 변해 왔는지는 현재 지구 온난화 추세를 가늠하는데 매우 중요하다. 그러면 이게 vital 중요하다. 앞에서도 공부했던 단어예요. 중요하다. To assess, assess는 평가하다. 진짜 중요하다 합니다. 이거 공부하세요. assess 평가하다. current 현재의 global warming trend니까 지구 온난화 추세가 되겠죠. 현재 지구 온난화 추세에 중요하다. 추세를 가늠하는데, 평가하는데, 평가 가늠하는데 이런 뜻이죠. 중요하다. 그러면 지구가 기후가 어떻게 변해 왔는지 이게 이게 이걸 쓰면 되겠네요. 이게 주어니까. 그렇죠? 어떻게니까 뭐로 시작하죠? how가 되겠네요. 이게 안 써 있죠. how. 그렇죠? 어떻게니까 how. 그 다음에 기후가 변하다 climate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have가 아니라 has가 되겠죠. 주어가 여기 how절의 주어가 climate이니까. 그죠? 됐나요? 이렇게 써야 되겠고 다음 거. 당신이 부유한지 가난한지는 우리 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당신이 부유한지 가난한지, 뭐뭐인지 아닌지 뭐였죠? 뭐뭐인지 아닌지. 그렇죠. whether.
당신이 you are rich or poor 이렇게 되겠죠. 당신이 부유한지 가난한지는 우리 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니까 doesn't. 주어가 whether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잖아요. 그렇죠? 단수가 되겠죠. 영향을 미치는 건 affect가 되겠죠. Our friendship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네, 이 정도로 그 명사절 공부를 하시면 돼요. 오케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이고. 자, 바로 두 번째 명사절 주어 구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 대명사인 who, what, which도 주어가 된 명사절을 이끌 수 있다. Whose, what, which는 명사를 설명하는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다. 좀 말이 어렵죠? 이제 문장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팔십팔 번 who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who가 되면 누가로 시작해줘. 누가 혹은 누구를, 누가 아니면 누구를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who will be the next president? 누가 다음 대통령이 될지는 이거죠. 누가 다음 대통령이 될지는 is determined by voters요. determine이라고 하는 것은 결정하다라는 뜻이니까 결정된다죠. 수동태로. 투표자들의, 유권자들에 의해서 결정된다. 누가 될지는 이렇게 해석 연습하셔야 돼요. 다음 whose ideas will be adopted. 자, whose라고 하는 것은요, 누구의가 돼요. 누구의. who는 누가 혹은 누구를 이렇게 되는 것이고 whose는 누구의. 그러니까 누구의 아이디어가 이렇게 돼요. 얘는 묶어서 이렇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누구의 아이디어가 채택될지는, 자, adopt 채택하다 엄청 중요한 뜻이에요. 엄청 중요한 뜻이 아니라 엄청 중요한 단어가 되겠죠. 오케이? 누구의 아이디어가 채택이 될지는 remains confidential. 자, 우리 근데 앞에서 공부한 것도 제발 잊지 맙시다. remain이란 단어는 혼자서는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니고 뒤에 보통 형용사가 나와서 뭐뭐인 채 남아있다, 뭐뭐인 채 유지하다라고 해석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confidential이란 단어는 기밀의란 뜻입니다. 아, 여기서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confident가 있는데 얘는 자신감이 있는 이란 뜻이고요. 오케이? confidential은요, 비밀의, 기밀의란 뜻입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알아두세요. 여기는 기밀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누구의 아이디어가 채택이 될지는 비밀로 남아있다. 기밀로 유지된다. 이런 뜻이죠. remain 형용사 한 번 더 써놓고 공부합시다. 자, 다음.
이렇게 되겠죠. 이건 what절이 주어죠. What절은 뭐뭐 하는 것 혹은 무엇이 뭐뭐 하는지 이 둘 중에 하나로 맞게 해석하면 돼요. What은요, 진짜 되게 어렵고 중요해요. 그러니까 묶어서 항상 해석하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What causes Alzheimer's disease? 이거는 치매가 되겠죠. 알츠하이머. 무엇이 what 무엇이 알츠하이머 질병, 치매를 유발하는지는 이거죠. 알츠하이머 질병을 유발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요. 무엇이 알츠하이머 병을 유발하는지는 해도 돼요. 오케이? 자유롭게 해석하세요. 둘 중에 어떤 걸로. It's not exactly known yet. Is known이라고 하는 것은 알려져 있다라는 뜻이요. 근데 아직 알려져 있지, 정확하게는 알려져 있지 않다가 되겠죠. 됐나요? 자, 그 다음 What is considered a status symbol will differ among cultures. 이렇게 돼야 돼요. What is considered? Considered 다음에 이거는 이건 좀 써놓을까요? 비동사 뒤에 considered가 나오고 A 이렇게 나오면 A로 간주되다요. 자, 이건 숙어처럼 외워두세요. Be considered A. A로 간주되다. 됐나요? 오케이? 그 다음 status symbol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신, 사회적 신분의 상징이 돼요. status가 신분 지위란 뜻이고 심볼은 상징이란 뜻이니까 사회적 높은 사회적 신분의 상징이라고 상징으로 간주되는 것은 이게 되는 거죠. 됐나요? 높은 시, 어떤 높은 지위의 상징이라고 간주되는 것은 will differ, 다르다. 문화들 사이에서 문화마다 다르다 이런 뜻이죠. 어떤 문화에서는 어떤 것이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코가 높은 것이 높은 지위의 상징이고 뭐 반대로 어떤 문화에서는 뭐 발이 큰 것이 <laughs> 높은, 왜 하필 발이 큰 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것이 어 높은 지위의 상징일 수도 있는 거죠. 문화마다 다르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자, 이것도 엄청 중요한 문장이었고요. 자, 다음 구십이 번 이렇게 돼요. What we see. 우리가 보는 것은 우리가 보는 것은 오케이? Depends on 뭐뭇에 달려 있다. 뭐뭇에 따라 다르다라고 해석하라고 했어요. 몇 번 나왔습니까 벌써? 진짜 중요해요. Mainly가 중간에 들어가 있죠. 주로는 주로 뭐에 달려 있냐면 what we look for. Look for는 찾다라는 뜻이에요. see는 보다, 내가 보는 게 see고요. look for는 뭔가를 찾는 게 look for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것은 우리가 찾는 것에 크게 달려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내가 뭘 찾고 있느냐에 따라서 뭐가 보이는 게 다른 거예요. 뭐 눈엔 뭐만 보인다 이런 거 있죠. 이런 느낌이에요.
자, in the movie, 영화에서 whom the main character marries interest the audience. 자, 이거 조금 어려워요. 일단 whom으로 시작했죠. whom은 누구를 이거예요. 누구를. 누구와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main character가 주인공이 누구와 결혼하는지는 이거죠. 누구와 결혼하는지는 interest는 여러분 뒤에서 공부하긴 하겠지만 감정 유발 동사예요. 그러니까 interest란 단어가 동사로 쓰이면 흥미를 유발하다라는 뜻입니다. 흥미를 주다, 재미있게 해주다, 흥미를 유발하다. 그러니까 누구와 이 main character 주인공이 결혼하는지가 관객의 흥미를 유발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여러분들 혼자 스, 스스로의 힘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What great thing will happen in our life is 이렇게 되겠죠. Anybody guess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어떤 훌륭한 것들이 이렇게 돼요. 어떤 훌륭한 것들이 우리 삶에서 발생할지는. 이게 what은 아까 제가 뭐뭐 하는 것 아니면 무엇이 무엇을 이렇게 해석하라고 했죠. 맞는데 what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면 그럴 때는 what이 어떤의 의미가 됩니다. 예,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what은 뒤에 명사가 나오면 어떤 뭐뭐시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어떤 훌륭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날지는 이거예요. 일어날지. 여기가 주어니까 주어로 해석해야죠. 일어날지는 누군가의 guess이다. 이거는 이제 표현을 알아두세요. 확실히 모르는 것이다. 우리 이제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다음 which는 선택 의문사죠. 어떤 무엇이 뭐뭐 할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Which city, 어떤 도시가. 이거 비슷한 거예요. 이렇게. which 뒤에 명사가 나오면 어떤 무엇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도시가 호스트는 개최하다. 다음 올림픽 게임을 개최할지는 이거죠. 어떤 도시가 다음 올림픽 게임을 개최할지는 will be announced today. 오늘 발표가 될 것이다가 되는 거죠. announce는 발표하다라는 뜻이니까 발표되다 이렇게 가야 되겠죠. 알겠죠? 자, 구십육 번 영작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느 친구들을 당신이 선택하는지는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어느 친구들을, 그럼 which를 쓸까요? 어떤 친구들을, 그럼 어떻게 돼요? Which friends가 되겠죠. 당신이 선택하는 거 you choose. 여기까지가 주어. 어떤 친구들을 당신이 선택하는지는 당신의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얘가 동사네요. 그죠? 어, 근데 영향을 미치다는 have 뭐뭐뭐 influence on 뭐뭐뭐. 요 표현을 좀 알아두세요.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게요. 그러면 B에 A한 영향을 미친다. 예, 그러니까 which friends you choose, 당신이 어떤 친구들을 선택하는지는 has 중요한 영향이니까 major 있죠. Has a major influence on your life가 되겠죠. 당신의 삶에 이렇게. 알겠어요? 예, 이렇게 좀 어렵죠? 어려운데 이 정도 영작할 수 있어야 고등학교 내신에서 점수 받을 수 있어요. 서술형에서. 알겠죠? 예, 이 정도 받으시면 되겠고요. 어, 네. 어, 여기까지 보면 되는데 지금 명사절이 상당히 구과나 십과나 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수업을 듣는 걸로 끝내지 말고 제발 여러분들 스스로 해석할 수 있는 힘을 기른 다음에 넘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네, 여기까지 구과와 십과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